채찍질, 포세이큰, 화염고리, 해제, 서차, 어춤, 기습, 장분, 기습, 화염, 소환, 해탈 소환, 발차기, 소멸, 손날, 변이,
마회, 위폭풍, 기습,
어춤, 평고, 기습, 서회, 급가,
강화주,
일렁임, 실명, 회피, 그마차, 변이, 일렁임,
망, 마비, 구르기, 그만 끝,
어춤, 어칼, 기습,
회피 끝,
기습, 구르기, 서회,
아프지 마.
급가, 고치, 얼방, 얼방 끝, 마차, 기습, 한파, 위론 소환, 재활,
어춤, 기습,
전질, 서회, 일렁임, 변이, 일렁임, 급가, 마해, 화염고리, 채찍질, 소실.
구르기, 마비,
마귀, 마주, 어둠 승천, 화염폭풍, 영절, 공허경류, 서회, 영절,
화염고리, 좀 더 가까이
변이, 위론 소환, 얼회,
침묵,
조심해.
소실, 일렁임, 재활, 영혼 마귀, 화염폭풍, 변이, 고, 흡선, 팽차, 공허경류, 서회, 얼핏,
후기, 평, 자,
죽지 마세요.
소실, 화염폭풍,
영절, 얼회,
영절, 마차, 일렁임, 변이, 일렁임, 구르기, 분산, 마비, 구르기, 얼방, 우치, 얼방, 분산, 끝, 소실, 서회, 얼핏, 변이, 변이, 얼회, 어둠 승천, 일렁임, 침묵, 마차, 벌벌, 화염폭풍,
방, 끝, 얼, 용숨,
아프지 마세요.
위론 소환, 손날, 소실, 영절,
얼핏,
팽차, 영혼 마귀, 영절, 한파, 공허경류, 구르기, 평고, 서회, 변이, 일렁임,
조심해.
마차, 마주, 얼방, 죽음, 영절, 얼방 끝, 소실, 서회, 영절,
영,
죽지 마세요.
마차, 마비.
숨기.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얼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서회.
얼핏.
껍질. 평고. 일렁임. 두강. 변이. 일렁임. 무력화. 위론 소환.
야광. 마차.
우르솔. 회바. 고치.
얼방.
얼방 끝. 서회. 재활. 회바. 강화주. 강타. 화염고리. 마비. 변이. 화신. 얼피. 용숨. 무력화. 변이. 구르기. 회바. 행차. 서회. 절명.
얼핏.
야광. 구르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숨기. 해탈소환. 소실. 영절. 야광. 우르솔.
영절.
마비. 구르기. 위론 소환.
어둠 신청.
마주. 생보. 침묵. 화신. 공허 경류. 영혼마귀.
아프지 마세요. 조심해.
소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평고, 제, 회바, 재활,
광. 기.
구구르기, 벌벌, 무력화, 회바, 회바, 죽음, 뿌묵, 고치, 소생, 야생정수, 광재, 회바, 해제, 마비, 영혼마귀, 공허경류, 무력화, 야광, 분산, 구르기,
너무 멀리 있습니다.
분산 끝.
위론 소환, 광재, 뿌묵, 두강, 해제, 회바, 어둠 승천, 구르기, 침묵, 팽차, 회바,
아프지 마세요.
마비, 회바, 마귀, 껍질, 벌벌, 영혼마귀, 뿌묵, 두강,
조심해.
공허경류, 야광, 무력화,
피 30%.
강타, 마주, 평고, 광재, 소실, 우르솔, 영절, 화신, 구르기, 마비,
죽지 마세요.
해탈소환, 기습, 어춤, 기습, 장분, 기습, 급가, 마주, 구르기,
신의도약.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둠 승천, 소실, 침묵,
소멸.
영혼마귀, 실명 소환, 채찍질, 평고 경류, 마비,
위론. 공호.
소실, 어춤, 기습, 영절, 기습, 죽음, 구기, 전질, 분산, 고치,
영절, 그망, 분산 끝.
팽차, 구르기, 그만 끝, 호력, 급각, 어칼,
마귀,
소실, 영혼 마귀, 어기습, 발차기, 기습, 침묵, 영절, 이론 소환, 어춤, 기습, 어결, 평고, 영절, 마비, 해제, 벌벌, 소실, 은신, 죽음, 전질, 어춤, 장분, 기습, 구르기, 재활, 은신,
위, 어둠 승천, 기습, 아프지 마. 발차기,
소실, 공허 경류, 치, 소멸, 평고, 구르기, 위론 소환, 마비, 은신, 팽차,
고, 소실, 영절,
마주, 어둠 승천, 기습, 침묵, 죽음, 숨기, 해탈 소환,
마주, 영절,
해제, 어춤, 기습, 포세이큰, 기습, 장분, 해제, 숨기, 질주, 어칼, 위론 소환, 발차기, 평고, 야광, 후력, 급가, 소멸, 회바, 어춤, 기습, 고치, 기습, 두강, 화신, 전질,
회바, 회바,
발차기, 껍질, 해제, 숨기, 어춤, 위론 소환, 기습, 장분, 발차기, 야광, 무력화, 마비, 팽차, 채찍질, 우르솔, 어춤, 기습, 재활, 회바, 기습, 급가, 그망, 고치, 그망 끝, 전질, 타, 어춤, 장분, 결, 회바, 회바, 은신, 해제, 발차기, 강, 구르기, 야광, 소멸, 기습, 어춤, 기습, 위론 소환, 회바, 기습, 발차기, 회피, 회바,
회바, 어칼, 회바, 강타, 어결, 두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실명, 후력, 우르솔, 회피 끝.